이백이십팔 페이지 연립 이 차 부등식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는 문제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십구 번이에요. 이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요거 의미는 공통범위라는 거. 그래서 이 부등식, 이 부등식 계산해서 공통범위를 계산하시면 되고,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요거는 그때 설명드렸듯이 요거, 요거 해야 되지 요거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해서 이렇게 만들고 요거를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자, 공통범위 계산하시면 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범위를 나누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서 삼, 그리고 여기는 이를 곱해서 이렇게 만들고 공통범위를 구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공통범위가 세 개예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근데 요거를 하나로 보면 공통범위가 두 개가 되는 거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자, 필수예제 이십 번입니다. 자, 연립부등식 제가 보이게 이십 번 보이게 해드릴게요. 연립부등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삼 사이 이렇게 만들고요. 그리고 요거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인데 안쪽 범위죠. 안쪽 범위예요. 그래서 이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두 가지 판단을 합니다. 왼쪽으로 갈지, A가 왼쪽에 있을지 오른쪽에 있을지 이 판단을 해보는데, 오른쪽에 있으면 해가 마이너스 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예 안 가죠. 얘네들처럼 이렇게 굳이 나눌 필요가 없어요. 위로 올려서 판단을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왼쪽으로 간다. 근데 A가 마이너스에 요 사이가 떨어지면 또 이거 해가 안 돼요. 맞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보다 작아야 된다. A는 마이너스가 작아야 된다. 예전에 잠깐 설명드렸듯이 대충 스텝 원, 스텝 투 방식으로 푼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보다 작다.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면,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성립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공통 범위를 따져요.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 이에서 마이너스 이 사이 이렇게 상황이 공통 범위가 되는 거죠. 요거를 줌인을 하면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 있죠. A가. 그리고 이쪽은 등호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등호가 들어간 범위는 이렇게 돼 있고 등호가 안 들어간 범위는 이렇게 돼 있다고 선생님이 설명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요. 공통범위가 마이너스 일이 안 되죠. 그래서 요 조건에 맞춰서 성립을 해요. 성립을 한다는 거는 이 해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성립을 하기 때문에 성립하면 여기서 스텝 원에서 구한 거에서 등호를 붙여준다 그랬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되게 중요한 방법을 제가 설명드렸어요. 이게 복잡하니까 나눠서 하시고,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성립하는지 여부를 보시고 성립하면 등호로 붙이고 성립하면 등호로 붙이지 않는다. 이전에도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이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됐죠? 자, 이십, 필수예제 이십일 번 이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을 허근을 갖도록 하고, 그리고 이 차 방정식 실근을 갖도록 한대요. 고라고 써있죠? 얘는 그리고요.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작고 실근을 가지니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디원, 디투라고 나누고, 예, 얘가 이제 짝수가 있으니까 짝수 공식 썼어요. 그래서 요 범위 나왔고요. 허근을 갖는 데가 영보다 작다, 실근을 갖는 데가 영보다 크다. 서로 다른 예를 얘기 안 했죠? 얘는 짝수가 없어서 그냥 공식 쓴 거고요. 이 범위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돼요. 그리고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이십이 번입니다. 필수예제 이십이 번은 엑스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의 둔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되도록 한대요. 일단 첫 번째는 길이기 때문에 모두 양수여야 되죠. 그래서 공통 범위를 구하면 x는 일보다 크다. 그리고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에이비씨가 있으면 두 개를 더한 게 나머지 하나보다 크다. 그래서 비씨는 A보다 크고 에이씨는 이게 C예요, C. 에이씨는 B보다 크다. 근데 만약에 긴 변이 하나 결정이 되잖아요. 긴 변이 하나 결정이 되면 자, 이거 하나만 써요. A가 단독으로 있는 거, 요식 하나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긴 변이 결정이 됐죠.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를 합친 거, 이거 하나를 쓴 거예요. 두 개를 합친 게 영보다 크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이에요. 디귿이 빠졌네요. 둔각삼각형이 된다고 했죠. 둔각삼각형의 긴 변이 벌어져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또 나옵니다. 이 기역, 니은을 공통범위를 구하면 이에서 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네, 마치겠습니다.